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진주 애총 주강홍 회장님이신 우리 김선유 박사님, 예, 자리해 주셨습니다. 한국 미술, 예, 감사합니다. 진주미술협회 전 지부장이신 지부장님을 역임하신 박동윤 선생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설원묵우회 회장 김양국입니다. 먼저 이렇게 좋은 계절에 내빈들을 모시고 저희 회원전을 개최할 수 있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축하하고 격려하기 위해 오신 모든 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설원 서실을 운영하고 있는 김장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시다 보니까 저희들도 아마 이렇게 뭐 소개해드리는데 좀 많은 분들 좀 놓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전시회란 건 자기의 작품을 내보이고 그 남에게 평가를 받는 이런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렇게 본인.
이 설원묵우회에서 제가 매년 이렇게 와서 참석해보고 되고 그래가지고 정말 감회가 새롭고 그렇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분들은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회원전 개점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명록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예방 기념으로 기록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남도 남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수고 많습니다.
네.